그 지지에 전부 다 이 충돌이 됐다는 얘기는 천간이 그 안정이 안 됐다는 그 얘기 아닙니까?
예, 예. 아, 그것도 되죠. 그러니까 배를 타면 머리도 움직인다, 이래 보면 됩니다. 배가 움직이니까, 몸도 움직이니까, 이게 뭐냐면은, 지지에서는 일반적으로 우리 투쟁성이거든요. 투쟁성이고 밀어붙이는 힘인데, 정신적으로는 아까 꾀돌이라고 했습니까? 꾀돌이. 그럼 꾀돌이는 어떻게 하느냐? 이랬다, 저랬다. 예? 이랬다. 이랬다 저랬다가 헷갈리는 게 요새 그 TV에 보면 개그 비슷하게 해요. 충무공의 원래 이름이라면, 이순신? <laughs> 그리고 말을 이것다 저것다 이거예요. 그게 뒤섞인 모양이거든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순신인데 발음이 이상하게 하죠. 그죠? 예. 예, 그래서 이랬다 저랬다 할 수 있는 거는 낮에는 이랬는데 밤에는 이 생각에 맞다로 돌아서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 해결할 때 만약에 주간에 내가 그 용도를 채우지 못했다면은 야간에 기습이라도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애석하게도 세상은 뭐예요? 그런 것을 일종의 유능, 그것도 하나의 중요한 능력으로 쓴다는 거예요. 이렇게 유능이라는 거죠. 그래서 충이 없는 것보다는 충이 있는 것이 무조건 좋다는 거예요. 이렇게 대통령 팔자, 대통령이 되었던 사람들 팔자를 뭐 전에도 제가 누누이 강조했었죠, 그죠? 예. 이렇게 충 있고 합 있고, 충 있고 합 있고 이랬죠, 그죠? 예. 이게 충 있고 합이 있어야 뭐냐면은 투쟁성과 외교력, 이걸 동시에 구비하고, 글자들이 어떻게 된다고요? 충을 맞아 했다는 것은 항상 역동적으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예, 역동적으로 움직인다. 그래서 그 역동적으로 움직여야만 어떻게 한다고요? 예, 사회적으로 큰 일이나 여러 가지 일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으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정신적 꾀돌이 요소를 보세요. 지지에 충이 있어도. 그러니까 낮에는 뭘 타고, 낮에는 뭐 배를 타고, 밤에는 뭐 또 비행기를 타고, 이런 식으로 낮과 밤을 아우르면서 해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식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그게 꾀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남들 생각 못하는 것을 생각해내는 사람들도 저런 그 충우인자가 있는 사람들 있죠. 예.